국무총리실 비서실장님께 질문 드리겠습니다. 지난번에 총리께서 본회의 답변 내용 중에 무슨 여성 두 분 계시는 집에서 많은 남성들이 11시간 동안 뒤지고 식사를 배달해서 먹고 하는 거는 아무리 봐도 과도했다는 인상을 줄 수밖에 없다. 이런 요지의 답변을 하셨습니다. 이후에 검찰의 해명과 언론 보도를 보면 조 장관 자택에 아들도 있었고 압수수색팀 6명 중에는 검사 1명과 수사관 1명이 여성이었고 변호인 3명도 1명이 여성이었고 또 변호인을 부르겠다고 그래서 또 시간이 지체됐고 또 영장 보완을 그 정경심 교수가 요구해서 또 거기서 지체됐고 그래서 이런 모든 정황을 검토할 때 총리께서 과도했다는 그 인상을 받았다는 거는 이건 분명히 좀 오류라고 생각하지 않으십니까? 이게 과도한 겁니까? 제가 볼 때는 과도하지 않은 것 같은데요. 보통 일상에 언론이나 현장에서 접할 때 압수수색을 보면 상당히 어느 정도로 진행되는지 다 알거든요.
예.
근데 이제 그 검찰의 해명과 언론 보도를 보면 총리의 답변과는 좀 굉장히 그 느낌이 다릅니다. 그런데 제가 드리고자 하는 말씀은 그 이후에 주호영 의원께서 본회의 질문 중에 답변 내용 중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그 문제도 따져볼 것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제가 자제하겠습니다. 압수수색이 11시간이 아니라 6시간이었다고 하는데 그러면 나머지 5시간은 어디서 무엇을 했는가가 이것도 설명이 있어야 합니다. 그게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자제하는 것입니다. 보완영장을 기다리는 동안에 어디서 무엇을 했는가 그런 것 등등에 대한 설명이 충분치 않습니다. 그래서 언젠가는 그런 것이 밝혀질 거라 생각합니다. 자, 저도 본회의장에 있었는데요. 이 총리의 답변을 들으면서 어떻게 느끼셨어요? 나는 사실은 공개되지 않은 사실을 알고 있지만 얘기를 자제하겠다. 나중에 말하겠다. 언젠가는 밝혀지겠다. 이거 총리께서 국민 앞에서 이렇게 의혹 부풀리기를 하셔도 되는 겁니까? 제가 오해하고 있는 겁니까? 지금 총리는 뭘 알고 있는데 나중에 밝혀져야 되겠는데 난 이 자리에서 자제하겠다. 이 총리가 이런 식으로 답변해도 되는 겁니까? 도대체 비서실에서 어떻게 입력을 해드렸길래 이런 말씀이 나오는 겁니까?
그 상황에 대해서 특별히 뭐 남녀 몇 명이 있었고 누가 몇 시에 들어왔다 나갔고 그런 걸 보고 드린 적은 없습니다.
그럼 비서실장님도 모르는데 총리만 알고 계신 무슨 국민이 알면 놀랄만한 비밀이 있다.
사실은.
지금 이런 뉘앙스로 답변을 하셨거든요. 이 실장님도 그러면은 책임지셔야죠. 또는 문제가 있는 거죠. 지금 총리님께서 분명히 공개적으로 본회의장에서 답변을 하셨어요. 이제 이런 거에 대한 설명이 불충분하다. 언젠가는 그런 것이 밝혀져야 한다. 나는 여기서 답변을 자제하겠다. 이거 내가 국어 실력이 부족한 게 아니라 아무리 봐도 이거는 총리가 뭘 남이 모르는 걸 알고 있는데 내가 지금 참고 있다. 이런 뉘앙스인데 비서실장께서 그걸 모르신다면 되겠어요?
그거
총리님과 소통을 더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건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실장님이 모르시는 비밀을 총리님이 알고 계시다면 그거는 정상적인 상황은 아니라고 생각됩니다. 한번 여쭤보세요. 오늘 얘도 뵙거든.
예, 그러겠습니다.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예. 총리는 알고 계신데 국민이 모르는 사실이 있다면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네.
예.